이제 난 겁, 겁나는 게 없다. 아니, 나 겁 안 났는데?
이거 해, 이거 해보려고. 나는 공주 이주인이다. 햄부기 햄북 햄북어 햄북스딱스 함부르크햄부가우가 햄비기햄부거 햄부가티햄부기온앤 온을 차려오거라. 햄부기 햄북 햄북어 햄스딱스 함부르크햄부가우가 햄비기햄부거 햄부가티햄부기온앤 온을 차려오라고 하지 않았느냐? 갑자기 해보고 싶어졌어.
아, 드디어 피쳤다. 아, 이제 난 겁, 겁나는 게 없다. 뭐야, 왜 이래. 무서워요. <laughs> 아니, 나 겁 안 났는데?
오 분 뒤 이아나 오오오.
오 분 뒤가 아니야. 자, 가보자고. 아, 또 멧돼지 형님 나누네. 와! 아, 형님! 아! 치는 타이밍이 너무 어려워. 아, 멧돼지 제일 무섭다, 진짜. 원숭이다. 또 똥 던질 거지? 아, 아, 괴롭히지 마, 진짜. 아, 나 쌤! 아, 탈진! 아! 아, 저리 가자!
그냥 가습기 풀가동해야 돼. 어떻게든.
고양이 코처럼 항상 촉촉하게 유지해야 해요.
고양이 코 항상 촉촉했는데 그리고 우리 고양이 하악질을 할 줄 몰랐어. 아예 하악질이라는 걸 안 배운 느낌? 착하네. 아니 근데 화는 냈어. 화는 냈는데 하악질이라는 게 뭔지 모르는 것 같았어. 그리고 고롱고롱거리는 거 있잖아. 고양이들 골골골골 하는 소리 내는 거 있거든요. 나랑 눈만 마주치면 계속했어. 그래서 그냥 상시 골골골 대고 있었어. 근데 진짜 극대노 했을 때는 골골대는 걸 멈췄어. 코가 개빨개짐. 그리고 눈이 그냥 이렇게 됨. 딱 봐도 화난 표정 돼요. 오. 약간 이런 식으로 화나 있음. 코는 개빨개져 있고. 그러다가 냥냥펀치 팍 날림. 자다가 침대에서 굴러 떨어진 거야. <laughs> 지가 혼자서. 애 너무 웃긴 거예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막 이렇게 웃었거든요. 그랬더니 코가 개빨개지고 점점 표정이 여기서 이렇게 되더니 개개개개 패는 거야 나를. 지 혼자 넘어가놓고 왜 나를 때리냐고. <laughs> 난 그냥 웃었을 뿐인데.
저 안 해봐서 모르겠어요. 어머?
라즈씨 사랑해요.
어? <laughs> 가지마, 가지마, 미안해. 미안해. 가지마, 안 나갔지? 채금이니까 안 나갔죠? 그치? 미안해요. 안 나갔죠? 아, 욕하면 어떡해. 아, 그래도, 아, 실수잖아. 아, 아,
나도 포상 줘.
아. 아, 저희 방에선 포상이에요. 그렇게 하시면 곤란하죠. 감사합니다 하세요, 빨리. 아, 퀵비 없는 아이들아 무빙도 안 돼요? 그럼 광고를 열심히 봐야겠지? 자, 그럼, 그러면 이거 줄게. 자, 화해하자. 화해 가능? 화해 가능?
라즈야, 니 몸 너무 작아. 감사합니다. <laughs> 라즈야, 니 몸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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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아. 이거 봐. 너무 작아. <laughs> 라즈야, 니 몸 빌린 거 너무 실전 압축지치야. <laughs> 고, 고마워. <laughs> 궁디는 빵빵하더라. 궁디는 빵빵하더라. <laughs> 궁디는 빵빵하더라. 니, 니 궁디 쩔더라.
아 근데 뭐지? 아빠 생일 케이크 만들어 드리는 재료 중에 쿠키가 쿠키를 이렇게 깔려고 했는데 뭐지 만들다 남은 거 있으니까 안 사도 될 듯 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<laughs> 주워먹어놔가지고 어 많이 없더라고. 아빠한테 사오라 해야 돼. 이 정도면 되겠지 했는데 집에 있는 거 정도면 되겠지 했는데 집에 오니까 한 한 세 개 남아있더라고. <laughs> 어이가 없네 이러네. 내 방음 부스방 쓰레기통에 껍질 존내 많이 있어. <laughs> 맛있다. 음. 라는 느낌이라는 것이다. 어? 엄마한테 전화 왔었네? 잠시만요. 잠시만 빠르게 전화만 잠깐 하고 올게. <laughs> 아니네, 통화 중이네. 고객이 통화 중이래. 그러면은 카톡을 잠깐 남겨두겠어요. 좋아요. 언젠가 다시 한번 연락을 주시겠죠. 어제도 연락을 했거든. 어제도 연락을 했는데 그냥 누군가가 연락을 안 받아갖고 다시 한번 해봤나봐. 아, 어제가 엄마 생신이셨어요. 근데 생일이 어제니까 이제 오늘은 딱히 전화할 일이 없겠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전화가 와 있어갖고 뭐지 한 거임. 아, 생일 파티는 참고로 미리 하고 왔습니다. 지난주에.